현재 전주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모 씨가 퇴근 직전에 소품을 사러 간다는 사실이 발견되어 충격을 안겨주고 있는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조윤달 기자 불러보겠습니다. 조윤달 기자. 전 지금 소품을 사러 여덟 시에 시장을 왔습니다. 와우. 바쁘다 바빠. 그래서 시장이라도 열어서 다행이네요. 일단은 월요일에는 작가님께서 초콜릿 빵을 주셔가지고 당을 채우면서 하루를 시작했던 것 같아요. 빵이 정말 맛있었거든요. 그 다음에는 딱 퇴근 직전으로 넘어갔는데 장화를 샀어야 되는데 고무 장화를 파는 곳이 별로 없는 거예요. 이제 시장에 혹시나 열었나 해서 전화를 다 돌렸죠. 신발 가게에. 한 곳이 딱 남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로 이제 바로 달려갔죠. 그렇게 회사로 돌아왔는데 옛날에 사놓았던 허쉬 단백질 우유가 사라져 있더라고요. 내 우유. 사실 이날 맛있게 핫바를 먹으면서 퇴근을 하고 있었는데 그 이유가 눈앞에서 버스를 놓쳤기 때문이었죠. 버스 노선이 되게 길어가지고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렸던 것 같아요. 이십, 삼십 분? 그렇게 해서 집에 오니까 전에 시켰던 뭐 닥터 멜락신이라고 여드름 흔적 앰플? 뭐 좋다고 해서 일단 사봤습니다. 이게 효과는 뭐 아직까지는 모르겠네요. 아마 계속 발라볼 것 같아요. 그 다음 날은 날이 밝았을 때 퇴근을 했어요. 아직 해가 떠 있을 때. 나와서 버스 정류장에서 시간을 보니까 여섯 시 이십 분이더라고요. 정말 행복한 날이었죠. 너무 날씨가 예상하기가 힘들어서 얇은 옷에 후리스나 바람막이는 꼭 필수더라고요. 환절기라 아직 감기는 정말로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벌써 삼월 마지막 주네요. 익산에 도착했는데 아직 밝았다는 게 전 정말 행복했습니다. 이날부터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일단 팀장님하고 되게 많은 얘기를 했었는데 팀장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현재 젊은 사람이 줄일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뭐 저는 줄일 수 있는 거라고 하면 소비 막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자신이 뭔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줄일 수 있는 시간을 찾아서 줄여라 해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유일하게 줄일 수 있는 건 잠자는 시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잠자는 시간을 줄이고 공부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공부하는 방법은 노트를 펴요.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아니면 자기가 재미있게 본 채널을 들어가서 영상을 하나를 찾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그 저는 지금 난잡하게 막 움직이긴 한데 그냥 조용히 그냥 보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두 번째는 그 영상을 겉보기부터 분석을 하기 시작해요. 마지막으로 영상을 볼 때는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를 생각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씬은 어떤 느낌이고 뭐 이런 식으로 좀 세부적으로 정리를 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몇 문장이든 상관없으니까 자신만의 생각을 적어요. 자신은 이 영상을 보고 어떤 느낌을 느꼈고 내가 봤을 때 이 영상의 부족한 점들, 아니면 내가 제작했다면 이런 걸 넣었을 거다라는 걸 간단하게만 적어줍니다. 회사가 만성동에 있어요. 근데 그 근처에 맛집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더라고요. 여기는 칼국수집이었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아마 자주 찾아오게 될 것 같아요. 저는 뭐 혼자라도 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편의점을 갔는데 메로나맛 우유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허쉬 초코우유 프로틴을 샀습니다. 단백질이니까요. 그래서 이날은 갑자기 비가 오더라고요. 마침 후드티를 쓰고 있어가지고 다행이었는데 버스에서는 영상을 찾아보기보단 기획을 최대한 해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어떤 걸 생각했는데 그걸 살을 붙이는 연습을 한다거나, 물론 이게 뭐 유의미한 결과가 없을 수도 있겠지만 계속 뭐라도 해보는 연습을 통해서 나중에 쓸만한 자산들을 만드는 거죠. 저희 콘텐츠 제작자들한테는 그런 기획안들이 하나의 자산이 되니까. 자, 혹시 몰라요. 언젠간 어떤 어, 과업에서 사용할지도 모르고 정말 제가 끄적거렸던 게 영상으로 나올 수도 있는 법이니까요. 벌써 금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웬만하면 제가 제일 일찍 와가지고 문을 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날은 정말 여유로운 하루를 보내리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갑자기 연락이 오더라고요. 어떤 서류를 빠르게 전달을 해달라고 해서 서류의 양이 많아가지고 한 뽑는 데만 이십 분 걸리고 한 이십 분 정도 거리를 택시 타고 가서 바로 대기를 했어요. 회사에 오자마자 일이 바로 생기더라고요. 거래처에서 이제 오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그분을 계속 기다리고 있다가 서류를 드리고 이제 회사로 복귀하고 있었죠. 이날은 일을 좀 빠르게 정리를 하고 군산을 다녀왔습니다. 군산에서 오랜만에 사람들 얼굴도 보니까 진짜 반갑고 그만큼 더 반갑고 할 얘기도 많았고 뭔가 해주고 싶은 얘기도 많았고 뭐 듣고 싶은 얘기도 많았고 뭐 잡담이겠죠. 저녁에 버스 정류장에 도착해서 익산 가는 버스를 타고 졸면서 익산으로 왔죠. 그냥 지금 타고 있는 차가 익산에서 마지막 차였는데 결국에는 말까지 가는 버스가 끊겨서 택시를 탔습니다. 사실 이번 주 장면이 별로 없었던 이유가 기획안도 많이 쓰고 그만큼 회의도 많이 하고 수정하고 뭐 컨펌 받고 디벨롭하고 그런 과정들을 계속 보내다가 쌓인 업무들은 다 따로 처리를 했고요. 뭐 편집하는 업무나 수정하는 업무 이런 것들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다 처리해서 이번 주는 끝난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정말 행복한 마무리를 했었는데요. 저저번 화에서 제가 단독으로 촬영을 나갔던 화가 있을 거예요. 팀장님께 연락이 와서 그때 찍었던 씬이 좋았다고 칭찬을 들었습니다. 정말 기분이 좋았지만 반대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칭찬을 들었으니까 한 번 삐끗하면 한 소리 듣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두 번 정도 촬영을 나갔을 때 그때 그 팀장님 표정이 윤성아 일로 와봐 이런 느낌이었어요. 그 표정을 두 번 정도를 봤었어요. 그래서 혼자 단독 촬영 나갔을 때는 진짜 밤새면서 연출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뭔가 칭찬을 들으니까 정말로 행복했고 내가 조금은 발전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교만하지 말고 이놈을 의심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삼월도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어요. 정말 한 주만 남겨두고 있고 사월도 이제 곧 있으면 시작이 되니까 정말 시간이 빠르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빠르게 느껴지는 만큼 더욱더 노력을 해서 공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이월 말에 삼월에 대해서 예상을 했던 내용이 있었는데, 그래서 뭔가 키워드를 뽑자고 하면 그냥 연마, 칼갈이, 믹서기? 딱 그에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제 자신이 연단되는 그런 한 달이었고요. 뭐 멘탈적으로나 생각적으로나 일적으로나 많이 여유로워지는 것 같아요. 앞으로 제가 어떤 업무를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사월부터는 저는 제작팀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한 달의 마지막 주 잘 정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